어, 지금 김정엽 대표, 김정엽 대표님은 저희가 지금 부산 스마트시티 그 시티랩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쪽에 지금 부산 스마트시티가 크게 지금 그 사업이 진행되는데 여기에 지금 저희 주관기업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제가 그 소개를 뭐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중심 회사라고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 여기 지금 전체 아이티 포럼에 계신 분들처럼 여러 가지 지능형 아이티 기술을 통해서 어, 디지털 혁신을 어, 전 사회 전반에 좀 끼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어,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중심의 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일주 지엔에스라고 하고 어, 일주는 세계 일주라는 취지로 지었고 지엔에스는 Goods and Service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장품, 제품이든 서비스든 저희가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찾아서 하겠노라 하는 취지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그 일주 지엔에스 외에 티허브라고 하는 아이오티 허브라고 하는 별도의 스타트업을 같이 좀 창업해서 운영하고 있는지라 두 가지 회사를 같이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어, 오늘 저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좀 소개드려서 어, 서울 지역이나 경인 지역에 계신 여러 우리 회원사에서 혹시 지역에 있는 다른 사업들을 할 때 파트너로서 역할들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예, 소개를 드립니다. 어, 저희 일주지엔에스는 이천육 년 유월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 금년에 십육 년 차에 접어들었고 어, 전체 인원은 칠십일 명 정도가 됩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던 티허브와 함께 약 백, 백열 명 정도 어, 이 임직원이 구성이 되어서 지금 현재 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본사는 부산에 있고 지역 사무실을 나주, 울산, 서울에 두고 있습니다. 어, 티허브는 마찬가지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오티 허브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만 된 회사를 운영하다가 어, 아이오티 관점에서 결국 디바이스를 만들, 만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하드웨어, 하드웨어와 어, 그런 아이오티 허브 기능을 가지고 있는 요즘, 요즘 이야기하는 쉽게 말하면 엣지 디바이스들을 어, 개발하고 그 개발되어 있는 하, 하드웨어 디바이스 중심의 서비스를 하겠노라 해서 어, 별도 창, 창업을 한 티허브가 있습니다. 어, 티허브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창업을 했, 했습니다. 예. 어, 어, 잠시 후에 소개드리겠지만 저희 그 회사는 어, 뭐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 산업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일반 스마, 일, 일반 제조기업 중심의 스마트 팩토리 사업들, 그리고 어, 스마트 시티, 그리고 스마트 에너지 이런, 이런 그 좀 사업을 확장, 확장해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대표적인 뭐 주요 연역, 대표적인 연역은 어, 저희가 그 이천십 년도에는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기업 경쟁력 대상에서 그 이알피 분야, 에스씨엠 분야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해당하는 분야는 조선소에 특화되어 있는 제조 이알피 부분을 저희들이 개발하고 여러 조선소에 어, 컨설팅 및 설치 운영을 하면서 어, 그 부분에 대한 어, 평가를 받아서 어, 지정이 되었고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삼성전자가 지원해주는 그 스마트 공장 백두 개가 있었는데 그 상반기에 저희들이 스마트 공장 구축 중에 최우수 사례로 어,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는 어, Smart Factory Award로 산업용 아이오티 솔루션 부분에 대한 그 기업 혁신 대상을 받고 어, 노키아로, 노키아와 함께 파이브지 관련된 그 협력업체 등록, 그리고 피티씨의 아이오티 그 띵웍스 기반의 아이오티 어디, 어, 에이피에스 서비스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 협력업체 등록을 하였습니다. 어, 뭐 티허브 역시도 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티허브는 스타트업으로 사실 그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약 오억 원 정도의 외, 외부, 외부 투자를 유치했고, 어, 현재 여러 가지 에이아이, 아이오티 관련된 뭐 사업과 과업 중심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두 가지 회사를 합쳐서 말씀드린다면 저희가 하고 있는 어, 산업 영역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해양 아이씨티 분야에서 어, 출발을 했고, 그리고 어, 저희가 어, 국내외의 거의 모든 조선소에 시스템 구축 내지는 업무 컨설팅을 했습니다. 해외에도 러시아, 싱가포르, 브라질, 중국, 어, 그리고 어, 예, 기타 그, 아, 미국 등에 있는 조선소에 저희들이 그 시스템 구축 사업을 했었고요. 어, 국내에는 대형 조선소 외에도 중소중견에 있는 조선 관련된, 어, 사업, 조선 관련된 고객사에 필요한 시스템 개발, 또 컨설팅 이런 업무들을 어, 그 안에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일반 제조기업으로 좀 이렇게 확대되면서 현재는 저희가 현대로보틱스의 전략적인 협업을 하면서 어, 그 삼성 엔지니어링이 현대로보틱스에 발주해서 사업화 제품하고 있는 배관 자동 용접 시스템, 그리고 어, 철골 자동 제작 시스템, 전, 전, 전체가 다 무인 자동화되어 있는 공장들입니다. 이 공장에 대한 엠이에스를 저희들이 만들고 어, 작업지 시스템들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phase two로 이제 이걸 디지털 트윈화하는, 좀 전에 그 대표님 말씀하셨던 그런 이제 우선은 가시성 중심의 디지털 트윈화, 그리고 이제 가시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 피엘씨나 센서 데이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다 수집해야 되고, 또 그리고 그, 그 이후에는 그런 부분들을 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이제, 이제 phase three에서는 확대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시티 분야는 저희가 이제 아이씨티 기반의 기업이다 보니까 근래에 어, 공공 쪽에 여러 가지 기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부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에코델타시티라고 하는 국가 스마트시티 시범 어, 도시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강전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스마트시티 랩의 실증 과제를 사 년 동안 제가 육십팔억 정도의 정부 어, 연구개발비를 가지고 어, 데이터립과 함께 사 년 동안 이제 수행을 하게 하는 주관기관으로 선정되어 있고, 어, 울주군청이라든지 사상구청 그리고 부산시 등의 여러 가지 그, 어, 사업들을 저희들이 함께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원이 없는 창고에 대한 어, 환경 모니터링, 그리고 예, 출입 감지, 그리고 물품에 대한 보관, 어, 관리들을 어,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개발해서 여러 그 지자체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스마트 이에스지라고 좀 두었는데 이유는 뭐냐 하면 제가 사실 smart grid 쪽에 어, 나주의 에너지밸리 특구 내에 저희가 아이오티 연구소를, 에너지 아이오티 연구소를 두고 어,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전 관련된 일도 하고 있고, 어, 산단공 관련된 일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에너지 관련된 어, 일을 하고 있는데, 에너지 산업에 보니까 그 전문 업체들이 상당히 많지 있지만 관련해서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회사는 사실은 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 허들을 넘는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근래에 조금 그런 일들을 하면서 어, 스마트 에너지라고 얘기할까 smart grid라고 얘기할까 하다가 사실은 이에스지라는 키워드가 더 확대된 것 같고, 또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제조기업들이 겪고 있는 그 특히 제조업 중심의 기업들이 겪고 있는 중대재해법으로 인해서 그 어려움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지시를 할 때부터 어, 중대재해법들을 좀 어, 회피하거나 방어할 수 있는 형태의 안전작업 지시가 내려갈 수 있는 형태, 내려갈 수 있는 서비스, 그리고 간단하게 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수시로 위험성 평가를 해서 그런 부분들을 문서화하고 증빙 자료로 두어서 혹시나 어, 작업 자체가 문제가 되었을 때 그런 어, 위험 그 안전사고가 생겼을 때 그런 부분들을 어, 방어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서비스 제공이 필요하겠다 해서 해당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간략하게 만들어서 지금 부산 지역에 있는 어떤 협회를 통해서 시범 서비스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지고 있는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술들을 가지고 뭐 모두가 다 요즘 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겠지만 어, 안전에 대한 예지 예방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몇 가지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능형 아이오티 서비스는 어, 근래에 보니까 어, 여러, 여러 그 산업에서 어, 모든 산업에서 아이오티, 아이씨티와의 어떤 그 융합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전력 관련된 거나 부산대병원이나 부산과기대, 뭐 카이스트 이런 쪽에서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산업 영역에 아이씨, 아이오티, 아이씨티 서비스를 붙이는 작업들을 어, 시제품 만들듯이 요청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어, 좀 만들어주고 그, 그, 그 결과들이 사, 사업화될 때 저희 솔루션들이 확대되어서 뭐 롤링 라이센스 형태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업, 사업 영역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좀 분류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주요 고객들은 뭐 국내에 있는, 국내외에 있는 그 조선 분야에 있는 거의 대부분 회사들과 어, 현대 기아 자동차 그룹 뭐 이런 좀 대기업 중심의 어, 고객들을 가지고 있고 대형 기업 중심으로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의 핵심 역량은 조선해양 아이씨티 기업으로서는 신조선 업무 전체를 업무를 좀 이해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성동조선해양이라고 하는 매, 매출액 이조 오천억 정도의 중대형 조선소에 십 년간 적용해서 사용했던 그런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 조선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안정화할 때까지 아이티 분야에서 어떻게 계획하고 구현하고 운영하고 향상하는지에 대한 경험들을 어, 보유했고, 해당하는 부분들을 어, 여러, 여러 조선소에서 또 여러 조선 기자재 업체에서 수행한 어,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축 전문 업체로서는 스마트 팩토리에 필요한 아이티, 오티, 에이티 어, 분야에 대한 수직적 업무 영역이 요구하는 요소 기술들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특히 그, 어, 작년도까지 삼십삼 개월 동안 그, 어, 기계 로봇 업종 특화되어 있는 스마트 팩토리 어, 협업 패키지를 어, 저희들이 정부 연구 과제로 만들었습니다. 거기는 데이터 수집 장치부터 어, 그리고 게이트웨이, 그리고 어, data lake, 엠이에스, 그리고 어, 디지털 트윈으로 데이터를 가시화하는 것까지를 일관성 있게 만들어주는 서비스를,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해당하는 부분들을 만들었고 또 이런 부분들을 적용한 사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제조기업들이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볼륨 차이도 있지만 또 수주산업, 양산산업, 프로세스 산업의 산업적 특징이 있습니다. 각 그 제조산업의 특징에 맞는 어, 그 솔루션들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이 다양한 그 구축 경험 그리고 어, 그런 업무에 대한 이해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 해당하는 부분들을 어, 솔루션화해서 저희들 나름대로의 솔루션으로 현재 어, 이렇게 optional하게 구성해서 어, 빠른 시간 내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구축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어, 지역적 특징을 설명을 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원격이라든지 온라인으로 충분히 저희들이 뭐 유지보수나 안정화 지원이 가능하지만 제조기업의 특징상 공장에 문제가 있으면 현장 방문을 통해서 함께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어, 민, 민첩하게 또 밀착해서 접근, 어, 전, 어, 지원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저희들이 어, 근거리 밀착 지원 체계를 부산, 울산, 경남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또 근래에 중소 중견의 그 스마트 공장 보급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최근에 많이 생겨서 어, 서비스의 영속성을 보장하기가 참 상당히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이 좀 저희들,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규모가 작고 어, 업력이 좀 짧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십육 년 이상의 그런 업, 업력을 가지고 있고 일정 부분 이상의 규모 그리고 여러 사무실을 가지고 있어서 근거리 밀착 지원을 할 수 있는 체계가 갖춰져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시티 전문이라고 좀 제가 말씀드리는데, 어, 스마트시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아이오티 서비스가 아이오티 device, 허브, 플랫폼, 서비스 이러한 레이어를 가지고 있다고 제가 좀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아이오티 허브와 아이오티 플랫폼은 어, 자체적인 표준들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고도화하고 있고, 어, 서비스와 환경을 요구하는 것에 따라서 아이오티 device를 어떤 센서를 달 것인지, 어떤 전원을 어, 할 것인지, 어떤 통신 방법을 가-, 갖출 것인지, 어떤 기구를 만들 것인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설계, 제작할 수 있고, 그리고 결국 아이오티 서비스는 그런 부분들을 마지막에서 비즈니스 맞춤형으로 웹이나 앱 형태로 제공해 줘야 되는데 그런 그 개발 역량들을 가지고 있어서 어, 그런 레이어 전체를 가-, 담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자체적으로 스마트홈, 스마트 안전, 스마트 행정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제품들과 서비스를, 어, 저희가 납품해서 설치하고, 어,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 어, 에코델타시티 스마트 구축과 운영에 대해서 저희들이 직접적으로 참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어, 경험들을 확대해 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아이오티 전문 기업은 음, 마-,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식 아이오티 제품들을 저희들이 여러 가지 개발을 했습니다. 히트펌프에 대한 데이터 수집기, 어, 그리고 태양광 발전기의 발전소에 대한, 어, 알티유 이런 여러 가지 개발들을 해-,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안정성과 확-, 확장성을 확보를 했고, 그리고 전력 그 수요 거래, 수, 수요 기반인 디알이라든지 에너지 모니터링 가-, 가능한 원격 가전 제어가 가능한 그 제품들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장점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에너지 관련된 여러 가지 기술 개발, 지적재산권, 그리고, 어, 연구과제 이런 부분들을 수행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그런 부분의 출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트윈은 근래에 저희들이 좀 이렇게, 어, 결국은 가시성으로 마지막 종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쓰리디 modeler 유니티 개발팀을 한 열 명 정도 확보해서, 어, 실제로 즉 업무에 적용한, 어, 부분이 있고, 또 그런 부분에서, 어, 단, 단순히 가시성만 내는 게 아니라 현장에 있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보여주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석 설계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앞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뮬레이션 기능까지를 어, 포함하는 부분까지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부산과학기술대학교와 함께 개발한 그 교육 콘텐츠인데 홀로렌즈 투를 이용해서 교육 콘텐츠 개발을 했는데, 이 부분은, 어, 국내에서 최초로 홀로렌즈 투에서 다수의 이용자가 한 개의 콘텐츠에 접근을 했을 때, 어, 반응, 반응을 동일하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을 개발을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다음 달에 저희 회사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인터뷰 및 뭐, 예, 홍보를 해주겠다고 해서 그런 연락을 좀 받고 있습니다.
어, 어, 저는 그 현대중공업 전산실에서 조선 생산관리 시스템을 어, 담당을 했었습니다. 약 오 년 정도만 근무를 했었고, 어, 저희 그 구성원들 대부분이 어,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에 있는 조선소 내지는 어, 조선소에 있는 전산실 내지는 어, 기술혁신 분야에 근무를 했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어, 에너지 아이오티 연구소에 있는 저희 강신영 박사님은 어, 에너지 관련된 전기 분야의 기술사로 어, 여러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회사의 크기는 뭐 크지 않지만 저희가 그래도 대기업이나 대형 회사에서 근무를 했던 경험을 가지고 좀 더 좋은 서비스와 품질 있는 그 솔루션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회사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현재 뭐 제조 관련된, 조선 관련된, 또 데이터 수집 관련된 여러 가지 어, 부분들을 계속해서 어, 솔루션화하고 있습니다. 어, 디지털 트윈 관련해서 저희가 좀 다른 부분들은 다 일반적인 사항이라서 좀 보여드리면 미, 현대미포조선의 현대 대표이사실에 어, 대시보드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조선소에는 도장 공장이라고 해서 페인트 칠하는 공장이 있는데 이 부분이 환경과 전기를 가장 많이 먹는, 그 환경에 가장 민감하고 품질이, 그리고 전기 에너지를 가장 많이 먹는 공장입니다. 어, 현대미포조선에 여덟 개의 공장이 있는데 다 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블럭이 현재 생산 도장을 진행 중에 있고 어, 어떤 온습도 환경 안에서 작업이 이루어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에너지 사용량은 어떻게 되고 그 에너지는 결국 금액으로 어떻게 환산되고 있는지를 어, 대시보드 형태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도록 데이터 수집을 수집 단계부터 저희들이 다 구축을 했습니다. 지금 현대중공업의 확대해서 지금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보시는 부분은 대우조선해양에서 엘이디, 엘엔지 선을 어, 실제 쓰리디 캐드 도면, 도면을 다 받아서 저희들이 렌더링하고 어, 경량화해서 이 부분을 스마트폰 앱에서도, 앱에서도 뭐 dimension 정보라든지 이런 어, 정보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서 이 부분을 그 선박 시운전하는 시스템에 저희들이 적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뭐 기타 삼성중공업의 어, 산업용 도시, 산업용 도시가스들을 어, 밸브, 액추에이터 밸브 단계에서도 제어하는 시스템도 개발한 부분들입니다. 말씀드렸던 그 홀로렌즈 투로 부산과기대에서 자동차 정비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개발했던 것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나머지 부분들은 현재 저희들이 뭐 하고 있는 연구 과제에 관련된 부분으로 어, 결국 아이오티, 에이아이, 에이아이 형태 그리고 디지털 트윈 형태로 어, 회사의 기술 개발과 사업 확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으로 어, 하고 있고, 근래에는 어, 수, 한, 한수원으로부터 원전 빅데이터 플랫폼 프로젝트를 어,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저희들이 수행하는 프로젝트를 수주해서 현재 사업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회사 소개를 마치고 제가 오늘 제 회사에 대한 소개를 드리는 것은 앞서 처음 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부산, 울산, 경남 혹은 그 나주에 있는 저희 사무실을 활용해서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사업의 기회가 있을 때 어, 좀 기억하셨다가 함께 협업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나 비즈니스 기회를 함께 창출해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처음에 말씀하실 때 저도 부울경만 하셨는데 부울경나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현대중공업에 우리 또 임원으로 있는 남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어, 서로 잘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어, 그 부울경나의 어, 어떤 방금 설명하셨던 그런 부분에 어, 니즈가 있는 어, 회사들은 우리 김정엽 대표님을 찾아주시는 걸로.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